카드 자동결제 사용자 가이드. 결제 방법 선택에서 카드 결제를 선택합니다. 등록된 결제 카드가 없으면 먼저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. 카드 등록을 클릭하여 카드 정보 입력 후 등록을 눌러주세요. 카드 등록이 완료되면 자동결제 등록을 눌러 충전금액 및 기준금액, 할부기간 선택, 핀번호 등을 입력합니다. 자동결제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습니다. 수정을 원할 시에는 자동결제 버튼을 누르시고 재입력하시면 됩니다. 서비스 해지를 원하시면 자동결제 해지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등록된 카드를 삭제할 때는 핀번호 입력 후 등록 카드 삭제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. 지금 카드 등록하셔서 더욱 스마트한 결제를 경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